내보내겠다란 표현 자체가 과거에 여러 차례 블랙리스트로 압박 줘가지고 쫓아냈던 사례를 떠올리게 하잖아요. 그때 다 그거 불법이라 가지고 뭐 심지어 실형도 살았어요. 저는 가장 충격받았던 게 박근혜 정부를 그렇게 털어가지고서 여러 가지 블랙리스트에 대해서도 탈탈 털고 그게 문제다라고 집권한 문재인 정부에서도 다시 또 블랙리스트 만들고 환경부에서 막 내보내고 그것 때문에 환경부 장관 구속되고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거. 그런데 다시 또 이거에 대해서 그걸 상기시키는 내보내겠다라는 발언을 한다는 거는 대단히 부적절하다. 저거에 대해서는 뭐 법 개정을 통해 가지고 임명 절차나 임기에 대해서 뭐 조율을 하겠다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지금 이제 뭐 당대표 선거 앞두고서 선명성이 필요하니까 이제 저런 무리한 발언까지도 하시는 것 같은데 전현희 의원의 사례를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. 전현희 권익위원장 같은 경우에도 그 당시에 버티기 논란이 있을 때 민주당에서는 사실상 버티라는 쪽으로 의견을 모으고 그 뜻에 따라서 전현희 위원장도 버텼는데 버티기라고 하니까 버티기라는 표현 자체가 모욕이다.
예.
그거는 국민을 모욕하는 발언이다라고 했었거든요. 음. 그 발언은 다 어디 갔나요, 그러면?